네, 안녕하세요. 박세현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기사건 중에서 요걸 먼저 보겠습니다. 지티엑스 가지고 대부분들 뭐 삼기 신도시 발표하고 막 얘기를 했었죠. 중앙일보 기사네요. 삼월 이십삼일자. 자, 열차가 사 년 뒤 납품되는데 국토부에선 GTX-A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통한다. 올해가요 이천이십 년도예요. 맞죠? 더하기 빼기라도 솔직한 얘기로 국토부에서 할 줄을 안다면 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사 년 뒤에 납품이 되는데요. 그럼 이십사 년도죠? 이십삼 년도에 개통을 한대요. 아, 물론 어떤 일을 하다가 보면요, 조금씩 늦어지거나 빨라지거나 할 수는 있어요. 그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차라고 얘기할 때 적어도 정부에서 하는 일이라면요, 앞뒤가 맞는 이야기들을 좀 해줘야 되겠죠. 그러나 부동산을 투자한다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, 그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일 년이 늦든 뭐가 되든 아니면 더 빨라지든 큰 의미의 부여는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볼게요. GTX-A 열차가 백이십 량인데 이천이십사 년도 납품이 완료된다. 납품이 완료되고 나서도 시운전까지 수개월이 걸린다. 근데 국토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 개통을 한다. 앞뒤가 안 맞는다 라고 딱 제일 첫 번째부터 있어요. 일단 처음부터도 삐걱삐걱 계속 되는데, 사실 전 지금 계속 그래요. 이것들 보면서요, 여하튼 이 지티엑스가 일단 개통이 되고 나면요, 그 축라인에 따라서는 대부분들 어마어마하게 발전성은 있고, 돈 오르는 소리 안 들리십니까? 제 귀에는 아주 생생하게 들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하면요, 지금부터 이런 민비 현상들도 계속 나오죠. 뭐라고 써져 있어요? 정확하게 얘기했죠. 뭐 지반 약화, 뭐 어쩌고 저쩌고 했으니까 뭐 노선 변경해라. 예, 자기 땅으로 들어가려고요? 아니면 자기 땅에서 자기가 지금 뭔가 피해를 받으니까? 돈 때문에, 다른 이야기 다 빼고요. 예, 돈 때문에, 돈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, 이 사람들. 어? 얼마 받고 나왔을까요? 예, 비아냥거리는 거 맞아요. 이 얼굴도 쭉 다, 왜 얼굴들은 가리십니까? 직접 묻고 싶어요. 사실은 그래요. 이렇게 해서 지티엑스 이야기의 기사건들 하나 보세요. 여하튼요, 가장 중요했던 건요, 돈 때문에 땅도 투자를 하고요, 부동산도 사고 뭣도 하고 다 합니다. 국토부나 국가에서 행정일을 처리할 때 지티엑스 라인들 잡아주고 뭐 하는 것들은 왜 그래요?
발전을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적어도 발표를 할 때 왜요? 정치 요번에 이제 선거철이니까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. 근데 여기 댓글 보면요, 또 가관도 아니에요. 딱 나와 있던 게 기레기들 선거철 되니까 고향 파주표 때문에 그러는구나. 야베스라는 분이에요. 네, 그 다음 것도 계속 볼까요? 뭐 휴마, 해바라기 뭐 이런 분들. 저 이런 것들 댓글 달 때요, 자기 얼굴 걸고요, 주민등록번호 걸고 자기 전화번호 넣고 신상 성명 확실하게 다 해놓고 나서 자신 있으면 써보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손가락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들도요, 본인들 신분증 다 공개해놓고 나서 할 자신 있으면 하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고요? 왜 숨어서 그럽니까? 그리고 저한테들 많이 이렇게 전화로 물으세요. 뭐 이렇게 땅이라든지 투자하는 것들 이런 것들 있을 때 어디가 좋아요? 라고 얘기하는 것들 많이 묻습니다. 그리고 본인들 이름도 가짜로 얘기합니다. 정말 웃겨요. 근데 제가 전화번호라든지 그 사람들 본명을 금세 찾아주면 놀래요. 어떻게 본인 이름 하나 못 밝히고 그러면서 정보는 알고 싶고 그런 쓰레기 같은 짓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직접적으로 대고 얘기합니다. 그랬던 분들 제 거 보고 있죠? 예, 대고 얘기해드려요. 진짜 중요한 정보들은요, 유튜브 상에 도는 거 아니에요. 직접 만나고 그런 분들한테 하나하나 한 분한테만 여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라고 해서 직접 권해드려요. 유튜브 제가 하고 있지만 여기서 크나큰 무슨 정보 아닙니다.